자, 안녕하세요. 망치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갑순이를 소개할까 합니다. 아이고, 저 보세요. 바람 봐봐요. 자세 봐요, 자세. 아, 갑순아 인사해. 아이고, 아이고, 너무 가까이 오지 말고. 나 너 가까이 오는 거 싫다, 갑순아. <laughs> 갑순아, 갑순아, 사고 난다. 저리 가, 저리 가, 사고 난다. 빨리 저리 가. 우리 갑순이. 자, 저랑 어, 멀리 있는 벌통 보고 집에 가고 있어요. 아, 오랜만에 이 친구도 산에서 아유 얌전하게 잘 있네. 갑순이 산에 산에 가갖고 힐링했을 겁니다. 많은 냄새와 그리고 많이 뛰어다녔고요. 제 옆에 얼마 차 안 도망 저기 저기 저거 하려고 저 뭐야 저 저기 저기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차 앞에 내가 산에서 벌통 정리하고 있으니까 아주 그냥 딱 앉아가지고 저 보세요 보세요. 자, 이쁩니다. <laughs> 우리 갑순이, 갑순이 맨날 쌩까는 우리 갑순이. 자, 감사합니다..